오늘 우리는 6.25 전쟁 당시 세계 전사의 길이 남을 사주 방어의 작전의 성공 신화를 창조하여 온 국민들에게
장병 모두 철모에 결사라 머리띠 철모를 쓰고 장교들은 가지고 있던 전투 식량과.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희생정신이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밑거름이 되었으며 지속적인
2477정을 도액하여 이에 보고드립니다. 충성! 네, 수고했다.
사단장 소장 박정택. 입니다.
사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눈치르자 오랑캐 몇백만이냐 대한 남아가는데 조개로구나. 나가자 나가.
길이 없다고? 이곳에선 모든 것이 길이 돼. 없던 길도 오래된 길도 새로운 길도 내가 걷는 대로 길이 되지. 바다를 도시로 만드는 마술처럼. 그게 되냐고? 그게 돼. 그래도 되냐고? 그래도 돼. 당신도 돼. 모든 길이 통하는 인천이니까. Always 인천.